창세기 이 부 줄거리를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형상과 모양을 가진 아담을 지으셨고 아담의 갈비뼈에서 하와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가 살기 좋은 에덴 동산을 만들어 아담과 하와와 함께 영원히 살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뱀에게 유혹받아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따먹고 추방당하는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가장 간교한 동물인 뱀이 여자에게 접근하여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라고 말했습니다. 간교한 뱀은 하나님이 아담에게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명령에 도전하기 위해 여자에게 접근하였습니다. 그리고 뱀은 여자에게 선악과를 먹고 싶어하는 욕망을 갖게 하였습니다. 심지어 뱀은 여자에게 선악과를 따먹어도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라고 유혹하였습니다. 간교한 뱀의 유혹에 여자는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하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라고 하였습니다. 여자가 뱀의 유혹에 자신뿐만 아니라 남편을 타락시켰습니다. 인간의 타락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파괴하는 행동이었습니다. 즉 선악과를 따먹는 사람은 자신의 피조물임을 포기하고 하나님과 같이 되려는 도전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타락을 유인한 뱀과 더불어 아담과 하와에게 저주를 내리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서 추방하는 심판을 내리셨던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아담과 하와는 땅을 갈면서 가인과 아벨을 낳았습니다. 가인은 농사를 짓는 사람이었고 아벨은 양치는 사람이었는데 가인은 자신의 제사가 하나님께서 받지 않게 되자 동생을 시기하여 아벨을 죽였습니다. 가인이 아벨을 살해하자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아벨 대신 셋을 낳게 해주셨습니다. 셋의 셋의 아들 에노스부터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라고 하였습니다. 드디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셋의 자손인 에노스부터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칭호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하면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세상 여인들의 아름다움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셋의 아들인 에노스로부터 시작한 하나님의 아들들이 번성한 것처럼 가인의 후손들도 번성하였습니다. 가인의 후손이 번성하면서 이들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하게 되자 하나님께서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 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의 악행은 땅에 가득하였고 급기야는 하나님의 자녀들까지 타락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땅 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홍수로 심판하시려고 계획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셋의 십 대 후손인 노아를 선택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노아를 선택한 이유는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라고 하였습니다. 노아는 셋의 자손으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의 가족에게 방주를 준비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노아가 방주를 만든 후에 하나님은 노아와 그 가족들 외에 땅 위에 살았던 모든 사람과 짐승들을 홍수로 멸망시키셨습니다. 홍수, 홍수 심판이 끝나자 세상은 노아의 후손들로 인해 다시 번성하여 여러 민족과 여러 나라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노아의 홍수로 살아남은 노아의 후손 중에 니므롯이라고 하는 사냥꾼이 바빌론 제국을 힘으로 세웠습니다. 힘으로 세운 바빌론 제국은 하나님과 같아지려는 마음에 바벨탑을 쌓게 되었고, 하나님께서는 자신에게 도전하는 인간들의 언어를 혼잡하여 사람들을 전 세계로 흩어지게 만드셨습니다.